일요일이네요. 나가야 돼. 어? 아무도 없다.
あ、おはよ
나나코 혼자인 모양이다. 아이고 어떡해. 일찍 일어났구나. 몇 시니 지금.
う。お父さん早起きだったから一緒に起きた。
근데
帰り遅いって。
아이고 어떡해. 혼자 있는 거야 그러면? 나가면 나나코 혼자서 집을 지켜야 한다. 하지만 오늘은 요스케와 중요한 약속이 있다.
出かけるの？
어떡하지? 어 어떡해.
留守番できるから。
왠지 혼자 놔두고 가기 좀 그렇습니다.
高気圧が張り出し、終日お出かけ日和の晴れとなるでしょう。続いて週明けの空模様です。
晴れだって。洗濯物干そうっと。
쉬는 날인데 쉬어야 되는데 빨래를 하네.
行かないの？
그, 그래 다녀올게. 외출을 하기로 했다. 안 나갈 수도 없고 이거 중요한 거라서. 놀러가는 것처럼 보이겠죠 이러면? 실제로 놀러가는 게 아닌데.
悪い、お待たせ。バックヤードからいいもの見っけてきたから。
뭘 가져온 거야?
見 てみ、どうすかこれ。
뭐야 이거?
いくらペルソナあるからってゴルフクラブじゃ心もとないからな。
검이야? 골프채가 착착 감겼는데.
つうわけで、お前どっちにする？
요스케를 골프채로 때리는 맛이 있었는데. 난 필요 없어. 골프채가 좋아.
まあそう言うなって。いざって時絶対 助かるから。
너 혼자 쌍검을 써라.
でもって俺は、あ、意外に両方ってありかもな。こ、こんな感じとか？
<laughs> 모션은 왜 취해?
それともこうか。
그 여기서
逆にこう とか。
옆에 사람 본다. 이거 잘못하면 오해받겠다 이거. 뭐야? 야, 빨리 숨겨. 뭐해? 경찰 온다. 둘 다 몰라?
挙動不審の少年二人組を発見。刃物を複数所持。至急応援求む。
아우 여기서 걸렸어. 아 무기 무기를 숨겨야지.
は？
여기서 쓸 게 아니고 티비 속에서 써야지.
あ、いや、ち ょ、いや、いやいやいや、なんでもないっすよ。これ別に万引きとかじゃなくて、いや、疑ってんのそこじゃねえか。て、てか別に怪しくないっす。あと、俺ら刃物マニアっていうか、ああ、それも危ない話っすよね。
칼만이야.
<laughs>
그게 더 위험해.
とにかく詳しい話は署で聞く。それを床に置きなさい。手は頭の上。早く。
いや、でも、これは。
아이고
な、な、なんだこ の野郎。
당황해가지고 무기로 무기로 저항하는 거 봐.
やろうっち ゅ
경찰서에 연행되는 신세가 되어버렸다. 안돼 요스케. 나는 저는 무기를 소지하지 않았습니다. 친구 잘못 만났네 이거.
お前、こういうバカをするタイプには見えなかったがな。今いろいろ起きてるのは知ってるんだろう。あちこちに警官が配備されてる。ったく。俺が偶然いなきゃ補導歴がついてたとこだ。
すいま せん。
이사 온 지 얼마 됐다고 소녀는가. 큰일나.
무기는 몰수되어 버렸다. 괜찮아.
え？
무기 없어도 돼.
じゃあいなくなったのってやっぱ天城屋の？
어, 뭐야.
ああ、でもまあ高校生だ。
아마기여가 사라졌다고?
ただ家出とかってオチかもしれんが。
今の天城屋って、じゃあやっぱり。
うん？
あ、いや、なんでもないです。
얘 또 오해할 만한 또 얘기를 하네요. 아, 큰일 났네. 얘 입을 막아야겠어.
こっちは今事件で忙しいっていうか、いる。これっきりにしろよ。じゃ、帰ってよし。
어, 젊은 형사다.
おっと、ごめんね。
처음 만난 건가? 아, 이, 한번 만난 적 있죠.
あれ？君、もしかして堂島さ んとこの？
지나가던 길에.
あの、ちょっと聞いてもいいですか？
이 사람한테 정보를 캐자. 좀 허술해 보인다.
天城のやつ、あ、つか、天城屋の天城由紀子のことですけど、もしかしていなくなったんですか？
え、ああ、うーんとね、言っていいのかな。
역시 허술하군. 빨리 불어라, 형사여.
まあ、天城さんと友達なら、特別だよ。天城さん、昨日の夕方ぐらいから急に姿が見えなくなったって。土曜だから旅館の人はみんなキリキリ舞で、夕方頃は誰も天城さんを見なかったって。ああ、でもまだ事件って決まったわけじゃないから。ただ失踪した人が霧の日になんてのが続いてるから。あ、君たち何か聞いてない？本人が例えば辛そうだったりとか。
え、辛そ
ほら、一件目の殺人の前、例の山野アナが天城屋に泊まっててさ。
정보를 술술 캐는데?
山野アナ、接客態度のことでおかみさんにひどい言葉浴びせた。で、おかみさんがストレスで倒れちゃって。ほら、天城さん、おかみさんの娘なわけだし。
뭔 소리야 이거.
天城さん、家出とかほのめかしたりしてなかった？じゃないと。何か都合悪いことがあって隠れてるとか言ってるやつもいてさ。
그런 말 없었는데요.
ああ、なんかこれ言っちゃいけないかも。
오히려 이쪽에서 정보를 캐려고 하네요.
足立、部外者と立ち話してんな。コーヒーまだかよ。
す、す、すんません。
심부름하고 있었구만.
ごめん、今のなし。忘れて。
이미 다 들었는데 뭘. 어쨌든 갑시다.
う。なあ、さっきの刑事、まさか天城のこと。
あ、いた。
어, 치에다.
ちょっと何やっ てんの。
아침 잘 왔어. 지금 필요한 게 있다고.
すっごい探したんだから。
いや、まあ、ちっと誤解されてさ、後で話すって。それより天城だよ。
もう知ってんの？
사라졌나 보네. 아마기 유키코.
携帯何度 かけても連絡つかなくて。
사라졌다고 아까 약간 나왔는데.
家行ってみたらユキコ本当にいなくなっちゃって。
やっぱ行ってみるしかないな。それより警察が妙なこと言ってる。天城が都合悪いことがあって隠れて、天城のおふくろさん、山の穴にいびられて倒れたらしい。動機があって、しかも揉めた直後に山の穴死んだから。
何よそれ、ユキコが犯人って流れ？んなわけないじゃん。
俺にキレんなよ、分かってるっつの。ちっくしょう、やばい目に遭ってんの天城の方だってのに。
위험한 처한 아마기. 두 사람 다 동요하고 있는 것 같다. 아무튼 서두르자. 좀 침착해라. 여기서는 이제 주인공이니까 좀 침착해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잠시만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거나 선택해도 됩니다. 좀, 좀 침착해라 하겠습니다.
そうだよね。あとどうしたらいいの？
좀 침착해.
警察こんなじゃやっぱ俺らが行くしかないだろ。
가자.
私も行く。 行くから ね。
얘도 간다고? 좋아, 가자. 세 명이서 가자.
絶対ユキコ助けるんだから。
네 명이서 가든 세 명이서 가든 가자.
大丈 夫か お前。けど参ったな。丸腰なんだよ。また何か武器になりそうなもん見つ。
武器？私知ってるよ。
무기. 무기를 한다고?
とにかく一緒に来て。
뭐야? 무기. 오, 뭐야? 장비점인가? 뭐야, 이런 데가 있어? 오, 대장간이다, 대장간. 야, 여기 시골인데 뭔가 좀 마음이 뒤숭숭하네요.
ほ ら、ここ。
자, 여기야. 오케이, 여기.
な、何や？
一応工房？
공방? 아, 마, 만든다고 하죠.
金属製 のいろんな刀とか売ってんの。
공방이 뭐 만드는 곳.
おかしいだろ。なんで知ってんだこんな店。ああ、わかった。お前カンフー映画の見過ぎで。
쿵푸 영화 좋아하네요. 아, 맞아.
違うっての。男子が言ってたの。武器とか鎧とか売ってるって。
무기 같은 거 팔고 있다고? 이런 정보를 이렇게 잘 듣니 어떻게 너는.
ほら、これとか 強そう。
대단하다 너도.
けど重いかな。
なあ里中、やっぱ危ねって気持ちはわ かるけど。
무기, 무기만 골라. 무기만. 저기 도끼는 뭐야, 도끼는. <laughs>
分かってない。
검도 있고 맞네요.
分かってないよ。ユキコ死んじゃうかもしれないん だよ。
아, 그런 말 하지마.
私 絶対 行くから。
우리가 살리려고 하는 거잖아. 우리 뒤에서라면 괜찮아. 아, 끝까지 치해를 지키고 싶습니다.
な ーに、大丈夫だって。運動神経だったら負けないんだから。
주, 그나저나 저 주인 뒤에서 병풍이 돼버렸네.
あの さ、真面目に言ってんだ。向こうのこといろいろわかんないだろ。
주인장, 나도 좀 얘기를
忠告行く気なら 体守れる防具とかだけ。
하고 싶구만.
わかったよ。
준비하자.
けど、どれ選んだもんかな。なあ、俺の分も見立てしてくれないか。お前、今んとこ戦力的に切り札だから、 お前が戦いやすいのが一番いいと思う。
기능카드야 우리가? 오케이. 요스케로부터 오천 엔을 받았다. 오, 돈이 두둑한데?
こっちはもう買ったよ。そっちは？
주인장 가만히 있는데 샀다고?
つか、俺らここで武装しちゃったら、ま、かといってジュネスの中、こんな物騒なもん下げて歩けないし。
制服着ちゃえばよくない？上から。結構わかんないと思うよ。
しょうがない。それで行こ
교복 위에다 입을 거면은 전투를 왜 하니?
う。じゃあさ、一旦解散して、夕方のセール終わんないと店も混んでるし、警察いたらさんにん一緒じゃ目立つだろう。
그래.
じゃあ後でジュネスのフードコートに集合ね。
오케이. 주네스 푸드코트에 집합. 알았어. 어우, 내 아트를, 다이, 다이다라의 아저씨. 내 아트를 보러 온 거로구만. 편하게 둘러보게나. 오케이. 뭐 이렇게 있죠? 매각한다. 음. 매각한다. 액세서리를 산다. 무기를 봅시다. 무기가, 어, 다 개방이 되어 있네요. 돈도 이미 있죠. 이게 제가 이 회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은 무기가 다 개방이 되어 있는데, 야, 그러면 이거 맨 위에 거 사면은 솔직히 쉬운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닌가? 그렇게 따지는 게 아닌가? 방어구도 있네. 근데 사면은 돈이 좀, 돈 엄청나겠는데? 돈 엄청 잘리겠다 근데. 자, 일단 그렇고 대화를 한다. 봄나는 걸 원한다면 소재를 가지고 와. 미리 말해두지만 이 몸은 흔한 물건엔 흥미없다. 끝내주게 희한한, 희귀한 걸 가지고 오도록. 그러면 더욱 멋진 걸 만들어줄 수도 있지. 이걸, 이런 어떤 걸 만드냐에 따라 소재의 종류나 숫자도 제각각이지. 이곳에 어느 정도 소재가 모이면 내 빛나는 재능으로 아트도 만들어주마. 아트로 만들어주지. 단 뭘 만들지는 내 마음대로다. 누가 뭐래도 아트니까 말이다. 그럼 기대하고 있겠다. 자, 무기를 좀 높은 걸로 그냥 사서 빠르게 빠르게 돌까요? 아, 근데 너무 비싼데? 어떻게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천만 엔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그래도 좀 비싸 보이는데? 한번 사볼까? 주인공만 일단. 사기캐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잘못하면? 주인공만 일단 사봅시다. 아니야, 일단 둘 다 사보자. 레벨업은 해야 되니까. 근데 좀 노잼이 될 것 같아가지고.
어, 너무 비싸 이거. 어, 너무 비싼데 이거? 이렇게 하면 살 수는 있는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자, 일단 나갑시다. 샀는데 같이 가지 왜 또 날 버리고 가니? 어이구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뭐야? 문이네. 눈앞에 기묘한 문이 있다. 다른 사람에게는 문이 보이지 않는 모양이다. 어이구 깜짝이야.
ついに始まりました。
아, 벨벳룸 들어가는 문이구나.
ではしばしお時間を拝借するといた。
알았어. 주머니 속에서 계약자의 열쇠가 빛을 발하고 있다. 문이여 열려라. 너무 또 설명이 들어. 오 뭐야 여자. 오 아까 그 여자다.
お待ちしておりました。あなたに訪れる災難、それはすでに人の命をも奪い取りながら迫りですが、恐れ ることはございません。
너무 길어.
あなたはすでに抗うための力をお持ちだ。いよいよそのペルソナ、使いこなす時が訪れたようですな。
あなたのペルソ ナ能力はワイルド。
목소리가 점점 힘들어져.
それは正しく心を育めばどんな試練とも戦いうる切り札となる。
비장의 수단이 되는 힘.
私どももそのためのお力添えをしてまい り。
조력하겠습니다. 오케이, 마가렛과 어, 저 여자도 조력을 하겠다.
私の役割、それは新たなペルソナを生み出すこと。
도와주겠다죠. 새로운 페르소나를 만들고,
お持ちのペルソナカードを複数掛け合わせ、一つの新たな姿へと転生させる。いわばペルソナの合体でございます。
페르소나 합체는 페르소나 시리즈에서 다 할 수 있어요. 사실
あなたはお一人で複数のペルソナを持ち、そ れら を使い分けることができる。
페르소나를 만들음으로써 이제 할 수 있죠. 계속 사용하고.
そして敵を倒した時、あなたには見えるはずだ。
오케이, 알았어.
時にそれらはひどく捉えづらいこともある。
오케이.
カードを手に入れられたなら、ぜひともこちらへお持ちください。
오케이.
しかもあなたがコミュニティをお持ちな ら、あなたの力はそれによって育っていく。
새로운 더 좋은 힘을 받게 되겠죠. 분명히 요스케와의 커뮤니티인 마법사의 커뮤를 가지고 있다. 음, 더욱 강한 힘을 얻는 모양이다. 합체를 할 때 커뮤니티를 쌓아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右手に見えますのはペルソナ全書でございます。お客様がお持ちのペルソナを登録されることで、ご利用の際は私にお気軽にお申し付けください。それともう一つ、今宵はあなたの旅をお手伝いさせていただく。
マリー、
그리고 여기 이제 페르소나 전설을 마가렛을 통해서 할 수 있고, 옆에서 마리.
わか ってる。聞こえ てる。よろしく。
소녀는 매우 무뚝뚝하다. 게다가 어디서 만난 적이 있는 듯하다. 일전에 만난 적이 왜 이 방에 있어? 왜 이 방이냐고 물어봅시다.
知らない。どうでもいいよ、そんなの。
모르겠대.
失礼いたしました。こちら、マリーでございます。彼女の魂は未だ幼く、
혼이 아직 어리다고?
うるさい、余計なこと言わないでよ。
ご覧の通りでございます。ご無礼があるかもしれませんが、見習いとご理解いただいて、どうかお許しくだ さい。
뭘 용서할 필요는 없고, 아, 그런 말은 할 필요 없고. 알겠다. 그래.
マリーが取り扱うのは、スキルカードでございます。
마리가 취급하는 건 스킬 카드. 스킬 카드는 아, 한마디로 페르소나에게 장착할 수 있는 스킬.
カードを用いることで、お客 様のペルソナ に新たな力を与える仕 組みでございます。
잘 안 쓸 것 같긴 한데.
また彼女は、お客様がここではない世界と絆を結ぶための、こちらは追ってマリーよりご連絡させていただきます。ご利用の際は、本人にお気軽にお申し付けください。
<laughs> 覚えておいでですかな。以前私は申しました。あなたの運命は節目にあり、謎が解かれねば未来は閉ざされるやもしれない。言葉の通りでございます。夢夢お忘れになりませぬよ。次にお目にかかりますときは、 <laughs> 楽しみでございます。ではその時までごきげんよう。
눈도 시뻘거가지고 기대한데 늦었다. 날 내보내줘. 오케이, 나갑니다. 아, 드디어 나가네. 오케이, 드디어 돌아다닐 수 있죠. 여기서 어, 저장을 한번 하고 조금만 돌아다닐게요. 또 던전 가기 전에 맵을 한번 돌아다녀 봅시다. 어이, 뭐야. 어, 이 회차 표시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하고 일단 사람들 말 좀 걸어보고, 그리고 해야 될 게 있으면 해보고. 공한테 받은 백도 열매는 오이시사를 사용하지 말 것. 영주의 성 돌입이라고 해놨는데 책은 없고, 너도 요시 요메나이도에서 책을 사니? 여긴 주인이 좋아하는 책만 입하는 서점이야. 폼나게 말하자면 셀렉트 샵이랄까? 주네스 입점 서점이랑은 격이 다르지. 입하를 기다리는 것만 해도 두근두근해. 신간 입하는 사월 이십일이라니까 너도 마음에 들면 보러와. 나중에 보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아, 잠시만요. 페르소나를 어 페르소나 꺼내야 되는데, 아, 지금 들어갈 필요가 없대요.
소녀다. 말 걸어볼까요? 아, 전에 나나랑 같이 있던 오빠다. 나나코? 나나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쁘게 꾸민 여자아이. 오빠라면 얘기해도 되겠다. 있잖아, 내 자랑 좀 들어봐. 나한테는 쌍둥이 여동생이 있어. 굉장하지? 그래, 대단하다. 그치? 뭐든지 다 똑같은 자랑스러운 여동생이야. 아, 그래? 별로다. 그렇지 않아? 아, 그래. 아까 그 샐러리맨인가요? 어, 너도 들었냐? 살인이야, 살인. 그것도 연속살인. 시골티가 안 나는 남자? 시골이라고 조용할 줄 알았더니 이런 사건이 정, 정말 운도 없지. 주부다, 주부. 오, 진짜 주부네. 있잖니, 산책할 때 쇼핑할 때도 네모 버튼을 이용하면 편리하단다. 네모 버튼만 누르면 이동할 곳이나 물품 정보까지 볼 수 있거든. 아, 네모 버튼. 너무나 멋진 네모 버튼이잖니. 어디, 언제나 어디서나 누르곤 했던 것이 네모 버튼. 그런 꿈을 꿨다는 이야기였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렴. 네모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여기는 어디죠? 사육상점. 어머, 오소렴. 음, 사육상점 대화를 해봅시다. 어라라, 이게 누구야? 처음 본 얼굴이네. 도시에서 온 거니? 해, 고생이 많았겠구나. 좀 정신없는 가게긴 해도 편하게 둘러보나 보다 가려무나. 아이템을 살 수 있어요. 아이템을 살 수 있는데, 에, 뭐 치료약이나 이런 거 살 수 있네요. 나갑시다. 그리고 다른 곳 가봅시다. 어, 뭐야? 건방져 보이는 소년. 응? 뭐야 형? 못 보던 얼굴인데? 난 누나가 시킨 심부름 때문에 바빠. 아르바이트도 아니라서 땡전 한 푼 못 받아. 정말 짜증나. 게시판에서 이십삼, 이십삼 일부터 아르바이트 모집하는데 그치만 나이가 어려서 못할 거야. 쳇. 게시판이 있다. 구인 광고를 보자. 아, 모집 안하고 있대요. 포스트를 본다. 봤던 거죠. 너 아냐? 이 신사에 예전부터 신사기둥을 바라보는 남자? 예전부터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어. 뭐라니 그거 말이야. 그거 나는 보지도 못했고 믿지도 않지만 낮에는 아이들이 노는 곳이니까 모르지만 밤에는 조금 달라. 아니, 그건 정말 무서워. 용기가 없으면 들어가지도 못해. 여기 뭐 나온다고? 어, 왜 이렇게 꼬마들이 많아 여기. 대바라진 여자아이. 쇼타야, 오늘은 뭐하고 놀래? 마유 공주님, 마유 공주님 놀이 하고 싶어. 소심해 보이는 남자아이. 아, 난 벌레 잡고 놀고 싶은데.
여기 나무 벌레가 잔뜩 있다고 친구가 그랬거든. 대바라진 저자. 뭐야 이거. 안돼, 마요랑 놀아야지. 벌레는 밤에 잡으면 되잖아. 그, 그치만 밤에는 나가면 안 된다고 엄마가 그랬단 말이야. 뭐야 이거. 둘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옆에도 한 명 있는데 얘는 왜 이러고 있어. 벌레 잡는 소년. 벌레 잡았더니 목이 말라. 리본 시트론 마시고 싶어. 근데 나 이제 용돈 없는데. 뭐 물 마시면 되지. 리본 시트롱. 오케이, 나중에 갖다 줄 수 있으면 한번 갖다 줘 봅시다. 어, 여기, 여기도 있네. 장을 보다 온 주부. 사건 이야기 너도 들었니? 정말 무섭더라. 시집 오고 나서 줄곧 시골이라고 안심했었는데 웬일이래. 우리 집도 문단속을 철저히 해야겠어. 옆집 아줌마한테도 말해줘야겠고. 이 할아버지는 말 안 걸리나? 목소리 큰 노인. 들었나 소년. 소, 살인사건이라니 통탄할 일이야. 팔십 평생에 이런 사건은 처음이야. 하필이면 이 마을에서. 마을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대한 모욕이야. 참으로 통탄한 일이야. 팔십 년 인생. 어, 마을이 넓어. 슈트 입은 남자. 다들 사건 얘기만 하더구나. 사건 사건이라. 암, 야마노 마유미 아나운서의 시체가 발견. 십이일 화요일 정오 무렵. 이곳 아나, 이나바시 삼해강 부근의 가옥, 가옥 지붕 위에서 안테나에 매달린 상태로 발견됐지. 다음 피해자는 동네에 사는 고등학생. 그래, 근처에 있는 야스가미 고교였어. 내가 잘한다고? 뭐, 뭘 뉴스만 봐도 이 정도는 나와. 난 초등학교 선생님이니까 제자들보다 사회를 잘 알아야지. 초등학교 선생님인가봐요. 이 남자는 또 뭐지? 오토바이 좋아하는 남자. 고교생의 청춘. 그것은 오토바이다. 오토바이를 제압하는 남자는 청춘을 제압한다. 오토바이가 있으면 야소 이나바도 청춘도 마하 스피드로 돌파. 그러니까 나는 이나바의 폭주왕이 되겠어. 난 오토바이 없으니까 망상에 불과하지만. 오토바이가 없대요. 아, 주네스로 바로 가야 되네요. 자, 그러면 잠시 읽어볼게요. 여기 차트를. 자판기에서 주스책을 살 수 있는 돈과 어, 주스와 책을 살 수 있는 돈과 힘 아르카나의 샌드맨 준비, 셔플인 타임이나 픽시 안, 엔젤 합체 등을 하도록 하자고 하는데 일단은 가봅시다. 그러면 그냥 나간다고 하면 되죠. 요스케 일행과 만나기로 했었다. 주네스로 갈까요? 갑시다. 좋아, 드디어 가는구만.
制服日曜だからちょっと目立つな。もうじきタイムセール終わるか ら人も少なくな るはずだ。
일요일에도 교복을 입는 게 말이 돼?
そろそろ行くか。里中、やっぱりお前
行くからね。
絶対無理すんなよ。
무리하지 마라. 내가 지켜주지.
들어갑니다. 어? 곰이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건 아니지만.
本当にあん時のクマ。
何やってんだお前。
너 지금 뭐하냐?
見てわからんクマ。いろいろ考え事してるクマ。
생각 중이라고? 아무래도 자기 자신에 대해 계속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다. 아, 그때 대답을 안 해줬다고 그러는 건가?
それでクマはこんなに困ってるのに。
자, 오타가 아니고 어, 일본식 개그입니다. 아, 쿠마가 쿠, 뭐 일본 발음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곰은 고민하고 있는데
あ、ダジャレ言っちゃった。うぷぷ。
한 번 더 밀어야겠는데 쓰,
で、何か分かったのか？ま、考えても無駄 かもな。
일종의 썰렁 개그죠. 썰렁 개그.
お前中空っぽで脳みそ。
失敬な。けど、確かにいくら考えても、な。
실례라고.
うっさいよあんたら。くだらないこと言ってる場合。それよか、昨日ここに誰か来たでしょ。
언제 구하러 가는 거야? 이래가지고 잡담만 계속 늘어놓고.
なん と、クマより鼻が利く子がいるクマ。お名前何クマ？
お、お名前？知恵だけど、それはいいから、その誰かのことを教えてよ。
성을 안 가르치고 치해, 치해구나.
確かに昨日、君らとお話ししたちょっと後くらいから誰かいる感じがしてるク マ。
오케이. 무기를 너무 좋은 거 사가지고 한 방에 처치가 될 것 같은데 좀 노잼이 될 수도 있겠다.
天城 なのか。
잘못하면.
クマは見てないからわからないけど、気配は向こうの方からするクマ。
あっちね。みんな、準備はいい？
お、おう。
가자! 어이구, 왜 저렇게 혼자 달려가면 안 되지? 오, 여긴가봐요. 여기다. 오케이, 여기. 드디어 던전인가.
何ここ、お城？
아, 던전 너무 길지 않습니까? 던전까지.
もしかして、昨日の番組に映ってたの、ここなのかな？っ
あの真夜中の不思議な番組、本当に誰かが撮ってんじゃないんだな。
番組？知らないクマよ。
쿠마는 모르지. 여기 있으니까.
何かの原因でこの世界の中が見えちゃってるのかも。それに前にもいたでしょうが、ここはクマとシャドウしかいないんだってば。誰かが撮ってるとかそんなのないし、初めからここはこういう世界クマ。
初めからこういう世界って、それがよくわかんないっての。
じゃあ君たちは君たちの世界のことを全部説明できるクマ？とにかくその 番組ってもののことはクマも見たことないからわからんクマ。
어우, 뭐야. 역으로 집혔는데?
ていうか、本当にただこの世界が見えてるだけなの？そもそも、ユキコが最初に例のテレビに映ったの、いなく、大体、あのユキコが逆なんとかってありえないっつの。
유키코 평소의 이미지랑 좀 다른가 봐요.
逆なん？
역헌팅.
俺もびっくりしたぜ。確か に普段の天城なら絶対言わないよな、あんなこと。
역헌팅이 여기서 나오는구만.
もしかして前に俺に起こったことと何か関係あんのか？
같이 그 뭐야 같은 요스케가 두 명이었던 사건.
まだいろいろとわからないけ ど、君たちの話を聞く限りだと、その番組っての、その子自身に原因があって生み出されてるって気がするく。
ユキコ自身があの映像を生み出してる？なあ、もうどういうこと？わけわかんない。ねえ、ユキコ、このお城の中にいるの？
聞いてる限り間違いないクマね。あでさ、逆なんて。
역한딩, <laughs> 역한딩은 또 앞으로 계속 언급이 될 겁니다.
ここ にユキコが。
아이, 쿠마가 또 나쁜 거 배웠네.
私、先に行くから。
なあ、お い、一人で行くな。
어, 잠시만 혼자 가지마.
あったく、俺らも行くぜ。
이렇게 뛰어가 버린다고? 자.